호주 와인 지역은 서호주, 남호주, 뉴사우스 웨일즈, 빅토리아, 태즈메니아 섬까지 여섯 개입니다. 호주 첫 와인 산지는 뉴사우스 웨일즈로 필록세라가 출현하면서 빅토리아로 갔다가 남호주로 이동했습니다. 서호주의 마가렛 리버는 따뜻한 지중해성 기후로 부티크 스타일의 고급 와인을 많이 생산합니다. 뉴사우스 웨일즈의 헌터밸리는 덥고 습한 아열대 기후로 산도가 높고 숙성 잠재력이 있는 세미용을 많이 생산합니다. 남쪽 섬 태즈마니아는 가장 서늘한 지역으로 최근 주요 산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피노누아, 샤도네이, 스파클링을 만듭니다. 빅토리아의 야라밸리는 서늘한 지역으로 소규모 생산자들이 많고 피노누아를 생산합니다. 가장 유명한 남호주는 호주 와인 생산량의 절반에 가까울 정도로 가장 큰 지역입니다. 필록세라 피해가 없었던 청정 지역으로 모든 대형 생산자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바로사밸리는 따뜻하고 건조하며 백 년 이상 된 old vine이 많고 주로 쉬라즈를 생산합니다. 다음으로 유명한 맥라렌 베일은 쉬라, 그라나슈, 까베르네 쇼비뇽으로 유명합니다. 에덴밸리는 높은 고도와 서늘한 날씨로 프리미엄 리슬링을 만듭니다. 쿠나와라는 호주의 보르도 지역으로 프리미엄 와인을 많이 생산합니다.